I've been sleeping with the lights on, buried in regrets, breaking into sweats, naked as a falling leaf.
잖아요. 누르시면 닫힘, 그 다음 열림인데 그냥 트렁크 이건데 그냥 버튼으로 하시면 되죠.
예.
넣어놓고 그 다음에 얘는 기능이 뭐냐면 이거 누르신 다음에 4초 동안 쭉 누르세요. 이게 걸립니다. 그러다 끌 때는 한 번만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오케이.
예. 지금 여기서 보시면 여기 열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해서 이것도 다 있고
예. 야, 잘 나왔네.
뭐 이거 있는데 나는 없어 이거.
있습니다.
있어요,
<laughs> 이게 있어요.
야, 이거 조수석은 이거는 수동, 이건 딱 두 개만 있네.
그러면 예. 대신에 그건 있어요. 사장님이 여기서 이거 누르셔서 walk-in 드라이버에서 예, 조정해 주는 거 그거 있고요.
조정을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말씀하신 대로 버튼이 탁, 탁, 그럼 이렇게 넓어요.
오!
차박 성인 2명 충분해요.
예.
두명 충전해 진짜.
그리고 여기 공간에다가 뭐 용품 같은 거 두시고, 이거는 타이어 그거 예, 쓸 일을 오히려 쓰면 큰일 납니다.
쓰지 말아요.
이거 타이어 바꿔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빼셔도 돼요.
타이어 응급처치하라는 거죠?
나도 있는데 쓰지 말라 그러더라고.
예, 이거
이걸로
근데 이거 쓰면 타이어 갈아야
예,
메꾸라는 거죠?
된대.
타이어 갈아야 돼요. 그래서 어차피 긴급 출동 부르면 다 처리해 주니까 이거 쓰셔.
좋아, 이건 뭐예요, 지금?
쓰지 말라 하더라고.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진짜 좋은 게 이게 진짜 좋았어요. 이거 하시면 여기 공간, 예, 수납 공간.
수납 공간 있네. 낚시도구 여기다 싣고.
예. 계기판에 보시고 테마 선택, 여기서 드라이브 모드 연동이 아니라 테마 D를 누르시면 이렇게 바뀝니다. 그러면 이제 시간에 따라서 화면의 모양이나 그림이 바뀌고요. 그래서 저는 이 모양도 재밌게 타시기에는 좀 추천드리는, 예, 테마 A나 테마 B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바뀝니다. 근데 처음에 세팅 값은 드라이브 모드 연동으로 돼 있을 거고요. 그래서 드라이브 모드 연동으로 돼 있지만 테마 D는 추천드리는 방향입니다. 그러면 이거 나왔잖아요. 그러면 우리 사장님이 가장 이제 궁금하신 게 시동 켜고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 더보기 이거 누르셔서 여기에 온도 설정을 다 맞추시면 돼요. 이제 추워지니까 이렇게 하시고 시트 설정도 이렇게 온도 다 맞추시면 돼요. 다 된 다음에 집에 나오기 전에, 지금은 어차피 시동도 안 되지만 시동 켜기 누르시면 시동이 걸릴 거예요. 그 다음 뭐 창문 열기 닫기 이런 것도 다 나오고, 또 좋은 게 뭐냐면 여기서 장소 검색 아무나 한번 해보세요. 네, 장소 검색 누르시고 여기 장소 검색 누르시고 이렇게 됐잖아요. 그럼 내 차로 전송, 거기에 예, 목적지 전송 그 다음 확인. 그러면 이제 집에 나오기 전에 이렇게 하세요. 하고 나오세요. 그러면 여기 딱 여기 와서 이것만 누르시면 돼요. 그럼 실시간을 다 알려주고 빠른 경로 안내 시간을 누르면 실시간 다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 다음에 막힌 데는 다 피해주고, 그래서 이거 실시간 제가 다 가입해놨으니까 바로 쓰시면 되고요. 이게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이게 아까 우리 저 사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얘가 이제 그 전자식 다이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브레이크 밟고 설명 드릴게요. 브레이크 밟고 돌리면 드라이브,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후진, 이렇게 하면 중립인데 어느 순간이든 P만 누르시면 돼요. 주차는. 예.
주차는 그냥 P만 누르면 되고.
예. 그리고
스타트 할 때는 그냥 이거 다시 P를 해제하고 가야 되는 거야?
아니요. 그냥 바로 드라이브 하시면 돼요. 출발할 때. 예. 예. 그리고 그냥 P 누르시면 되고 아무 때나. 예, R로 할 때는 그냥 R로 해서 후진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360도 카메라 다 나오고 서라운드 이거 누르시면 이 주변도 다 보여주고 이렇게. 예, 그래서 P.
여기서 다시 드라이브 가면 앞에 화면이 나오시고.
네네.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 이제 사륜을 넣으셨기 때문에 드라이브 모드로 이렇게, 네, 상시 사륜 아니고 전자식 그 사륜이거든요.
이거 상시 사륜 아니죠?
그래서 네, 드라이브 하시면 이렇게 하면 이제 그 사륜 모드로 바뀌는 거예요.
전자식 사륜 하면은,
얘 누르면 일반 이륜 모드, 드라이브 모드. 그래서 이렇게 사륜 모드.
이게 사륜 모드로 바뀌는,
네, 터레인 하고 이게 드라이브. 그래서 사륜이다 누르시고 바꾸시면 돼요. Snow, mild, sand 이렇게. 그래서 겨울 그 눈 내렸을 때 울퉁불퉁한 길, 모래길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누르시면 네?
평상시는요? 평상시는.
평상시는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하시고, 아까 전에 우리 하면 에코 모드라면 아무래도 절약은 돼요.
네.
근데 차가 덜 나간 느낌도 든데다가 얘가 길이 계속 그렇게 드니까 스마트 모드 하세요.
스마트 모드.
예, 이렇게 냅두시면 그럼 뭐가 좋냐면 얘가 기계가 알아서 인식을 해요. 우리 사장님 습관을 밟을 땐 밟아주고 절약할 땐 절약해주고. 근데 이것도 그거 하고 사륜할 때만 그냥 돌리셔서 하시면 됩니다.
사륜할 때만 이쪽으로 돌려서, 눌러서, 여기서 선택을 하는 거죠.
누르고. 예. 네네네네.
내가 스노우,
네. 네. 마일드, 울퉁불퉁한 길, 그 다음에 모래길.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하면 해제되는 거고, 드라이브 모드로 바뀌는 거고.
예. 네네.
이거는 뭐예요?
그거는 전방 센서입니다. 전방 센서이기 때문에 전방 센서가 이제 만약에 자동 세차 들어가면 시끄러우니까 끄시는 거고, 평소에는 이렇게 켜놓으시면 되고요.
전방 센서?
그 다음에 얘는 열선, 핸들, 예.
이게 운전 핸들 연선이 되고, 이거는
오토 홀드라 해서 눌러놓으시면 하얀색 떠 있잖아요.
네.
지금 저렇게 그 상태에서 드라이브 한번 해주세요. 브레이크 밟고 드라이브 됐죠? 그 다음 브레이크 떼세요. 그냥 가야 되는데 안 가는 거예요.
오토 홀드 누르면
예, 오토가 켜져 있으면 저렇게. 그럼 뭐가 좋냐면 신호 걸렸을 때 이제 브레이크 안 밟고 쓰셔도 돼요. 그냥 발 떼고 편하게 있다가 엑셀 살짝 밟아보세요.
그러면
가요. 다시 브레이크.
그리고 브레이크 한번 밟아보세요. 오토 홀드. 그럼 다시 떼세요.
안 가네.
예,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브레이크를 절대 밟고 계지 마시고 편하게. 예. 그럼 또 지금도 안 갈 거예요.
그러니까.
엑셀 안 밟으니까.
엑셀을 밟지 않으면 가지 않는구나. 오토 홀드를 걸어놓으면.
예, 예, 오토 홀드 걸어놓으면.
이거 걸어놓고 다니면 편하겠네.
예, 편해요. 그래서 오토 홀드 잘 쓰시면 되는데, 이 오토 hold는 항상 켜져 있는 게 아니라 처음에 시동 거시면 저렇게 꺼져 있을 거예요.
내가 미리 켜놓고 가야 되는구나, 항상.
예, 그래서 저렇게 하얀색 켜져 있는 거 확인하고 꼭 초록색 불 들어왔을 때 브레이크를 떼셔야 돼요. 예.
초록색 불 들어왔을 때?
네, 그러니까 드라이브 했을 때, 자, 브레이크 한번 밟아주세요.
브레이크를 밟고 변속하십시오.
돼 있잖아요.
아, 초록색으로 오토 hold로 바뀌었을 때?
예, 예, 예. 그럴 때 이제 작동하는 거예요.
그때 작동하는 거다 이거죠?
네네. 그리고 저거가 처음에 켰을 때는 하얀색으로 켜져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이거 누르셔서.
네. 그래서 초록색 불로 바뀐 다음에 이거를 써먹으라는 거죠.
네, 브레이크. 예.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원래 드라이브 한 번만 브레이크 밟아주세요. 드라이브 올리면 원래 앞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이렇게 화면이.
얘를 누르면 나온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주행 중에 또 이거 누르시면 옆에를 다 보여줘요. 그 옆, 예.
주행 중에는 그걸 누르면 되고,
그럼 옆에 긁을 것 같으면 이거 보시면서 지나가시면 돼요.
이걸 눌러놓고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이건 자동으로 내가 눌러놓으면 계속 켜져 있는 거예요?
네. 계속 켜져 있는 거고요.
끄지 않는 이상?
네. 근데 이제 원래는 드라이브 볼 때는 화면이 안 켜지는 게 정상이죠. 후진 낼 때만 원래 그 화면이 켜져야 되니까. 예. 근데 주행 중 영상 장치다.
주행 중 장치.
네.
이거는.
이거는 이제 우리 사장님이 그 IS 시스템이라 해서 그 멈춰있을 때 시동이 푸르르 꺼질 거예요, 디젤차. 그래서 푸르르 시동 꺼질 건데 그 느낌.
꺼졌다가 내가 스타트 페달 밟으면 다시 페달 누르는 거라는 거죠?
네네네네. 예. 근데 이제 그 느낌이 싫으시면 이거 누르시면 꺼질 겁니다. 근데 이거 계속 쓰세요. 저는 이거 되게 좋거든요.
그거 별로 실질적으로 연비 절약 안 된다 그러던데 별로.
<laughs> 그래도 좀 낫지 않을까요? 저도 싫어요.
좀 낫겠죠.
<laughs> 그래서 근데 만약에 그게 싫으시면 이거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 그 사장님이 지금 이제 전자식이 그 파킹 브레이크가 옛날에는 풋브레이크에서 밟았잖아요.
예.
아니면 땡기거나. 이제는 이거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브레이크 밟고 눌러주세요. 땡겨주세요. 땡겨주시면 저렇게 걸려요, 브레이크가.
누르는 게 해주구나.
예, 그 다음 누르면 해집니다.
이렇게.
근데 처음에 시동 걸었을 때는 켜져 있을 거예요.
예.
그때 엑셀 밟으면 없어져요, 자동으로. 근데 이제 강제로 체결했을 때 차가 안 나가잖아요.
예.
그럴 때는 이거 누르셔서 푸시면 차가 나갈 겁니다. 예. 그리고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그대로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이거 저거 메모리 기능 있어요?
네, 그것도 설명드릴게요.
운전석 메모리 기능.
아, 그럼요, 있죠. 그것도 설명드릴게요.
아, 잘 나오네, 요즘 우리나라.
응.
나 솔직히 우리나라 차 처음 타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저도 이 쏘렌토 많이 나갔지만 진짜 인기 많고요.
잘 나왔네.
예, 이거 누르시면 공기청정 모드예요. 그러면 공기청정 모드가 실행됐습니다.
이거 좋더라.
이렇게 되는데 얘가 이제 good이니까 지금 좋다는 표시고, 안 좋으면 이렇게 올라가요.
예. 아, 그게 게이지가.
예, 예. 그러다가 지금 안 좋으니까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왜냐면 저희가 사람이 계속 말을 했으니까. 그러다가 좋아지면 이게 점점점 떨어질 겁니다. 이거 계속 켜놓으시고요.
이거는, 이거 뭐 필터도 이거 교환 안 해요?
예. 해야죠. 그래서 좀 비싸긴 한데 한 5만원? 필터가 뭐 비싼 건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한 3만 킬로 때마다 가시면 되니까.
야, 이게 배려버렸다, 이게. 야, 이거 너무 빈티난다, 이거.
예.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이쁘지 않아요? <laughs> 괜찮죠?
예? 아니, 이게 그릴이 너무 빈티나.
아, 그래, 크롬으로.
여기를 좀 뭘로, 크롬으로 했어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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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아쉽다. 그리고 얘가 지금 반자율 주행 기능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뭐냐면 스마트 컨트롤에서 자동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고, 고속도로에서 자동으로 주행해 주는 거.
예.
그거는, 예, 반자율.
반자율?
그거는 이거 누르시면 되는데, 얘가 지금 주행 중에만 가능해요. 주행 중에 이거 누르시고, 이거 누르신 다음에 차선 앞자로 간격 얼마 될 것인지 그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한번 주행 중에 누르셔가지고 한번, 예, 네.
내가 설정해 놓으면 되고, 반자율이면은 핸들은 손을 얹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반자율이면.
근데 그쵸. 근데 한 10초 이상도 떼어도 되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쓰시면 되고, 맞습니다.
야, 그건 쓸 일이 없어.
왜요?
내가 해보니까 돌아버리겠더라.
<laughs>
가다가, 10초 이상 가도 돼. 그러면은 나중에 띵띵 핸들에 손을 얹으세요 나와.
아니, 님, 이렇게 손만 올려놓고 그냥 가면 되잖아요. 이러고만 있으면 되잖아요.
잘 쓰시면 잘 쓰지, 안 쓰시면 안 쓰.
내 차선 변경 위치 추월하잖아. 추월 못해.
<laughs> 그리고 이거 셋업 누르셔서 차량 누르신 다음에 여기 설정이 지금 다 들어있어요.
예.
그 차 부딪힐 것 같으면 멈춰주고, 옆에 차 오면 막아주고, 이런 기능이 지금 다 있거든요.
막아준다는 건 어떻게 해요?
그 얘가 그 차가 옆에 오는데 이렇게 차선 변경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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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선은 핸들을 약간 이렇게 조향해 줍니다.
자기 방어를 한다, 지가? 아, 핸들을 지가 끊는다? 알아서?
보조로. 그래서 제가 그거 지금 아까 다 켜놨어요.
예.
그런 거고, 다른 거는 한번 보시면서 이렇게 설정하시면 되고, 저 원래 크게 건들 거 없는데 이거 좋아요. 지금 보시면 계기판에 테마 선택이라 해서 이렇게 다 바꿀 수 있는데, 유보를 가입하는 순간 이게 나와요. 테마 D. 멋있죠?
오, 좋다. 멋있다.
이게 뭐냐면 밤 되면 또 밤 모양으로 바뀌어요. 예.
형님 이런 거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테마 D 해놓으세요. 이거 되게 이쁘거든요. 테마 D. 이걸로 해놓을게요. 근데 혹시나 나중에 바꾸시고 싶으시면 여기 들어오셔서 누르셔서 바꾸시면 돼요. 모양. 이렇게 다.
이게,
네. 드라이브 모드 연동은 이제 색깔, 이거 뭐 드라이브 모드 하면 달라지는 거 이런 건데, 보통은 이걸로 많이 해놓는데 유보를 가입해야지만 얘를 쓸 수 있어요. 근데 얘 이쁘더라고요. 이거 되게 사람들 좋아해서
어떤 걸로 가입해 이걸 쓴다고요?
유보 가입을 해야지만이.
아, 유보.
예, 근데 저희는 했기 때문에 그래야지 얘가 실시간으로 몇 시 시간에 따라 바뀌니까 이게 시간에 따라 이제 바뀔 겁니다.
아, 그거? 네.
모양이. 이걸로 해놓을게요.
내가 여기 아까 좀 전에 어디로 들어갔었죠?
이 셋업 누르셔서, 예, 원래는 처음에는 이 화면이잖아요.
셋업에서. 네.
셋업 누르셔서 차량.
차량으로 들어가서
네, 여기서, 네,
계기판
형님은 여기서 뭐 하고 계십니까, 형님? 이 새
공부하잖아.
그 다음에 테마 선택.
차에 지금? 야, 이거
테마 선택.
예,
다 들어졌어. 큰일 났다.
오케이.
네,
뒤로 가기 어떤 거예요, 이거는?
그 다음에 뒤로 가기는 계속 이렇게.
여기 있구나.
예, 핸드폰 거의 비슷한.
핸드폰하고 거의 똑같네.
네.
시트 내가 맞추면 될 거고.
네. 시트는 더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알려드렸고, 얘는 나머지 건
내가 메모리 기능, 이거 시트 메모리 기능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설명드릴게요. 그쪽 가서 제가.
아, 이거 누르고 내가 설정해놓고 1번 누르면 2번 하면 되는 거죠.
네, 네, 맞아요. 네.
그런 건 나 다 듣지 않아요.
네. 그러면 메모리 시트 되는 거고요. 지금 말씀드린 대로 세트하고 1번 누르시면 되고, 세트하고 하면 2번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1번 원래는 만약에 대리운전이 막 탔다. 그럼 뭐 이런, 예, 그래서 1번 누르시면 바로.
이건 다 알아요. 예, 1번 누르면 내가 1번 세팅한 대로 되고, 2번, 2번 대로 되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거는 <clears throat> 눌러 놓으시면 하얀색 들어오잖아요.
이건 뭐예요? 예,
그러면 차선 이탈 방지 보조라 해서 얘가 60km 차가 속도 올라가는데 차선 넘어갈 것 같으면 중간으로 맞춰줘요.
예.
핸들을.
내가 핸들을 잡고 있어도,
예. 그래서 이거는 끊으실 일 없어요.
예.
이거 그냥 이렇게 해놓으시면 되고, 얘는 말 그대로 전동식 트렁크 하면 트렁크가 열리는 거고, 바깥도 있습니다.
바깥에 여는 건 없어요?
안에서도 여는 것도 있고. 그 버튼 전동식 트렁크 있습니다.
배우고 진짜.
이렇게.
유튜브 열어보면 다 나옵니다.